택시 사무실을 이렇게 얻었습니다. 오늘 지금 청소하러 왔거든요. 다른 건 없고 이렇게 화장실. 아니 사장님 이거 수도꼭지 달아준다더니 수도, 수도꼭지 달았나?
여기에서 밑에서 올라오네.
어딨어? 아니 수도꼭지, 화장실 수도꼭지. 아, 여기다 달아놨네. 여기다 왜 달아놨지? 수도꼭지를. 화장실 청소하면 저 해야 되는데.
그렇지.
음, 나 여기 라꾸라꾸 침대 하나 갖다 놔려고 했더니 피곤할 때 실.
그래서 같다.
이 물이 여기 있으면 참. 아, 아니 화장실에다가 또 해줘야 화장실 청소를 하는데.
그래서 그 호스 가고 가셨을 거 하지 뭐. 이게 지금 내가 보니까 올라가 이게 이게 올려봐 밑에 이제 물 틀어고 있어봐 이거.
어. 응. 아니 그래, 거기서 올라온다고 지금. 거기서 올라온다고 이야기했다.
그러니까 물이 약한 거지.
어. 아, 아니 화장실 청소를 할 때 어떻게 줄여놓고 청소를 하노? 아, 저기 어제 들어가더니 이거 안 되나? 음, 진짜.
아니 모르네. 화장실이 그 됐네. 택시 사무실.
어, 연아.
예. 예. 됐네.
어, 십 분 뒤에.
응, 알았어.
어, 갈게.
아, 십오, 십오.
어? 십 분, 십 분 뒤에 출발한다고? 어, 그래, 알겠어요. 이런 걸 어떻게 볶는 기고?
에?
이걸 어떻게 볶아? 이거.
이거 언니 먹는 버섯이잖아요.
아니, 그래.
모르죠. 이쪽에 특, 특급.
생송이.
우리, 우리가 볶으면 이렇게 안 되잖아.
그러니까 여기 특제 소스를 넣겠지. 아스파라거스 맛있겠다. 이게 뭐야?
예.
네.
예.
예.
아, 진짜 맛있겠다. 어서 잡수이소.
사진 찍으라고 못 들고 가게 한다, 이가.
아, 그런 거 신경 안 써도 된다.
야, 먹어, 먹어.
예, 예.
우유, 어, 먹어라.
먹는 것도 찍어야지.
이거는 뭔데? 아보카도, 아보카도랑 위에 우유도 있네.
아보카도.
어. 위에 아보카도랑.
이게 좀 들어봐.
자, 이거는 옆으로 빼놓을게. 소스, 소스 별로 한수만인데 한 공기.
아니, 요렇게 놓고 하나 들고 와가 찍어 세요, 이렇게.
아니, 아니, 또. 그래, 그 정도 그래.
어, 어, 어. 딱 보고.
맛있, 어? 어. 요런 데도 빈집 많더라, 그지? 이 동네도.
빈집이 뭐, 여, 많아요. 반편 뭐?
그러니까 동네마다 가면 빈집이 진짜 많더라.
아무데 대탱이 봐도 한낮에 혼자 있다가 죽으면 비행기 떼고 떼고 혼자 우리도 비니 나이구만.
예. 아니, 근데 자녀분들이 또 부모님 돌아가시고 나면 왔다 갔다 하시는 분도 계시긴 계시대예.
여기 전부 더 그래.
예.
이거 들어온 사람이 전부 그렇다 그래.
예. 아니, 그러면 이제 집이 좀 안 무너지는데 아무도 안 계시니까 집이 풀이 많이 나가지고 막.
아이고.
엄마는 그러면 해인병원에 가서 침 맞아요?
아, 주사.
아, 주사 참, 주사.
병부터 가, 병부터.
그래서
병부터 가가 앞에.
아, 우리 우리 앞에 가야 돼.
그래.
그래.
기다려가 병부터 앞에 가고 우리들은 안 기다려 되거든.
윤내가 같은
윤, 윤내거부터 니라주고 우리 일을 다 앞으로.
아니다.
응?
해인병원 지나간다, 이가.
그래,
해인병원 갈 적에.
용산띠 밀어주고 우리 그리 가면 돼.
어, 내 안다, 그.
넣었다고, 넣었다고 일찍 가는데 뭐 기다려, 기다려도 일찍 가서 기다려 그래 안 가나.
봉산댁이 우리 내려주고 갈면 봉산댁 또 데리고 돌아야 돼 또.
어.
아, 도세 일이 내 무시지 약 사고 하려면 도세
그렇지, 또 가.
어, 그게
들어와야 되지 안 들어오면 되나?
돈, 돈, 양념에 뛰 내려가다 그 내리고 막 되는데.
어. 내가 내려줄게. 약, 그,
그래.
그 내가 그, 그, 그 사수라.
제일농약사. 엄마 제일농약사 가죠?
하모.
음,
그래, 그 해인병원 내리고 제일농약사 그.
그거 다.
음, 그 니리고 그랬네.
나 뭐야, 어디서 사는데?
에이, 내는 그 제일이야.
그, 저, 저, 뭐, 그,
그럼 나중에 제일농약사에서 만나나? 어쩌는, 언제 만나노?
대구,
만나는 거는 저기 해인병원이 그거가 만나야 안 되겠다.
대구 한도 있는 거 사나. 대구 해운 앞에 그 사나 사나, 야.
어, 그래.
봉산댁에.
어?
해보니 그냥 할머니 가, 걸어가도 못한다. 이리 나와서 이리.
아니, 해인병원에 내가 딱 앞에 가서 내려드릴게. 엄마 신경 쓰지 마.
아니라 아니라. 나 이제 모이 모일 때
내가 가만히 냈다 기사 이렇게 한다.
응.
한때 모여야 되지 안 모이고 되나?
아니, 한때 뭐 해인병원에 그거 가만히 있으면 됐다, 엄마는. 엄마 농약 사요? 엄마도.
나, 나,
어? 나는 형님 똑같이 산다.
아니,
얘는
나는, 나는 안 사.
그래.
여 붙이 벗기고 내하고 둘이는 이제 가서 약만 타면 돼.
응. 응.
그 얘는 가서 주사도 맞으면 되고.
엄마, 천천히 가도 된다.
하모.
어. 삼십 분 이상 걸려야 된다.
그 나는 그 많이 밀리다 난다, 그거는. 손님이 많이 없었어.
그래 이제 우리 데리고 해인병원에 봉산띠한테 가면 돼.
음, 아, 그래, 그래, 그래도 되고.
가면 그래 가면 막 데리고 또 나오면 되고.
어. 어, 그래.
양념이 뛰 나오면 그래 그건 그 하면 되고.
나는 그거 양념튀기 지하철인데 그거 아이가.
엄마, 제 말 안 들으면 다 흩어놓고 안 싣고 옵니다.
밴드 그거 가졌다 아이가.
저만 쏙 갑니다.
그래.
안, 안 씻고 오면 뭐 또 택시 타면 되지. 택시 없나?
응.
나는 약 받고 기다리고 있을게.
그거 산골이라고 엄마 안 태워준다. <laughs>
택시 있어도 돈 줘야 된다.
갑진에서 너무 돌아간다. 네, 내 서울 간다고 여생도 주고 그제 이만 원 주네.
그건 옛날이잖아.
음, 옛날이지.
그래.
그래가 수구형은 지금까지 딱 내 차인 데까지 싣고 줘.
뭘 많이 봤거든.
어, 딱 떨어져. 그, 가서
아니, 엄마, 연세 드신 어르신들이 버스 타고 간다면 누구나 어떤 택시 기사든지 다 그렇게 해드려요.
아이 우리는 포이고 나오는 버스 타러 도로 내려가도 뭐네.
그래.
못 거려가.
뭔 일이나.
내려가도 못하고 완행 내려가고 도로서 동네 올라오도 못해 이제는.
올라오면,
그러니까 얼마나 좋아, 엄마.
우린 택시 아니면 뭐 시장도 못 가고 아무 데도 못 가.
응, 간다. 그, 걸어 올라가면 시간이 한 시간 더 걸리지 싶어. 그냥 올라가면.
어, 어른들은 그렇지, 엄마.
응.
그것도 따지고 보면 한참 올라간다 아닙니까?
모르?
한참 올라가.
예.
한 시간 걸린다 가니 시간이 시간은.
예.
니리 가도 뭐네 그게.
동네에 엄마 경운기, 경운기 있으면 경운기 옛날에는 경운기 타고 다녔다면서요.
여기도 타고 다니고
어.
비 온다 그디 비면.
걸어 많이 다녔지 뭐 걸어서.
그렇지 뭐 이고 지고 그치?
응.
제가 좀 그다음에 고생 가실 가실
젊을 때 같으면 지금 활짝 뛰 살이 살이 찐다 산에 가서.
아이고, 우체 쌀이가 지가 되겠어.
지고 져 가지고 이고 다녔지.
짊어지고 다니지 뭐 짊어지고.
아, 짊어지고.
경이를 똑같다나 경이 안 해도 되는데 푹신푹신한 게 좋고.
누가? 응.